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pbs 뉴스 조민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고등검찰청이 서초동의 신청사 시대를 열었습니다. 지난 오월 삼십일일 열린 준공식엔 권재진 법무부 장관을 비롯한 법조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으며 개관식과 기념식수, 준공석 제막식 등이 진행됐습니다.
오늘 준공된 서울고검 신청사를 보니 향후 항고사건과 행정소송의 증가, 감찰 기능의 강화 등 미래의 수요를 예측하여 충분한 공간을 확보한 것 같아서 매우 다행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건립 추진 이후 이 년 반 만에 완공된 서울고등검찰청 신청사는 현 서울검찰청사 뒤에 위치해 있으며 건축 면적 천육백팔십육 제곱미터, 연면적 이만 오천사십오 제곱미터, 지하 이 층, 지상 십오 층 규모로 지열과 태양광을 활용한 친환경 건물입니다. 변화하는 수사 환경에 맞춰 조사실을 확대했고 대강당, 체력단련실, 직원 휴게실 등을 갖춰 직원 복지에 힘을 기울였습니다. 서울고검이 신청사로 이전함에 따라 현 서울검찰청사는 앞으로 서울중앙지검 청사로 활용되며 관리과와 민원상담센터는 기존대로 서울검찰청사에 남아 중앙지검과 고검 업무를 통합 관리합니다. 지난 이일 정부 과천청사에서 제십칠 회 검찰총장기 테니스 대회가 열렸습니다. 전국 검찰 테니스 동호인 간의 교류를 통한 새로운 검찰 문화 정립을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는 검찰총장기 테니스 대회. 올해엔 전국검찰청에서 각 청의 명예를 걸고 스무 팀이 참가한 가운데 막이 올랐습니다. 조별리그를 거쳐 여덟 개 팀이 본선에 진출했으며 팔 강 본선부터는 토너먼트 방식으로 승자를 가렸습니다. 마침내 결승전! 강력한 우승 후보인 서울고검팀과 새롭게 떠오른 울산 밀양연합팀이 맞붙었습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우승의 영예를 차지한 팀은 바로 울산 밀양연합팀.
예, 오늘 저희 어제 잠도 잘 잤고 어제 꿈도 잘 꿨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우승하리라고 예상했습니다. 울산 밀양 화이팅!
이로써 이날의 우승은 울산 밀양연합팀, 준우승은 서울고검팀, 그리고 중앙지검 A팀과 광주고지검팀이 공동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내년을 기약하며 승패를 떠나 모두가 하나 될 수 있었던 뜻깊은 자리를 마감했습니다.
지난 일 일 수원지방검찰청은 조직 활성화 행사의 일환으로 요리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직원들의 일과 시간이 끝난 저녁 여섯 시, 수원지검 테니스장에선 전 직원이 함께하는 우리쌀 요리 경연대회가 펼쳐졌습니다. 부서별로 한 팀씩 모두 열네 개 팀이 참가해 쌀을 주 재료로 한 요리로 실력을 겨뤘습니다. 한 시간 제한 시간이 끝나자 각 팀은 단상에 마련된 테이블에 요리를 하나씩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심사에 앞서 요리에 대한 각 팀 대표들의 설명을 경청했습니다.
이 하얀색 쌀국수, 이것은 이 조폭들을 묶어놓고 있는 포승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먹고 즐기는 가운데서도 관내 조폭 척결에 대한 의지를 불태우는 그런 훌륭한 음식이 되겠습니다.
부장님의 지도 아래 뭉치는 것처럼 저 피자에서.
작품의 모양과 맛에 대한 심사위원들의 진지한 평가와 시상에 이어 이후에는 장기자랑이 열려 직원들은 소통하고 화합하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 사 일 검찰 블로그 기자단이 대검찰청과 서울중앙지검을 방문했습니다. 블로그 기자단은 그동안 검찰 업무와 역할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확립하고 국민과의 소통 창구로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블로그 기자단 스물네 명은 대검찰청을 방문해 검찰 역사관과 방송국을 비롯해 디지털 포렌식 센터 시스템 운영실, 마약 분석실 등을 둘러봤습니다. 이후 서울중앙지검으로 자리를 옮겨 구치감과 여성아동 전용 조사실 등을 견학한 후 검사와의 대화를 통해 검찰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지난 오 일 수원지방검찰청은 현판식을 열고 디지털 수사팀을 본격 출범시켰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명관 검사장을 비롯한 수원지검과 대검찰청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디지털 수사팀에 합류하는 전문 수사관들은 대검찰청 디지털 포렌식 교육을 이수한 바 있습니다. 디지털 수사팀 설치는 지검 단위로는 서울중앙지검과 인천지검에 이어 세 번째로 기존의 특수부 등 인지부서에 한정됐던 디지털 분석 수요가 최근 형사부와 공판부로 확대된 데 따른 것입니다. 디지털 수사팀은 본청과 다섯 개 지청에서 발생하는 디지털 증거의 수집과 분석 업무를 맡게 됩니다. 지난 사 일 대검찰청 체력 단련실이 다운 피트니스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개관 행사엔 한상대 검찰총장과 대검 간부들이 참석했으며 테이프 커팅, 경과보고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기존 디지털 포렌식 센터 지하에서 본관 이 층 이전으로 시원한 조망권을 자랑하는 체력 단련실은 러닝머신 일곱 대와 스미스머신 한 대 등을 추가로 비치, 보다 많은 직원들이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운동복과 타올 대여 기계를 설치해 운동복을 갖고 다녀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앴습니다. 피트니스 이용 시간은 근무 시간인 아홉 시 이전과 점심시간인 열두 시부터 한 시, 근무 시간이 끝나는 여섯 시부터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